네, 안녕하세요. 백배풍성텃밭입니다. 고추를 심고 나서 해야 할 다섯 가지 주요 작업이 있습니다. 이 작업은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물주기죠. 예, 고추는 물을 좋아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흙이 마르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찔끔찔끔 주는 것보다는 한 번에 충분히 주게 되면 예, 삼 일 정도는 견딜 수 있습니다. 근데 텃밭 하시는 분들은 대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기 때문에 물을 더욱더 충분히 주셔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줘야 되느냐. 뭐 멀칭을 하셨다면 멀칭을 흙을 벗겨내고 그 안에 조로로 뿌리에 집적되지 않도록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추 심기 전에 구더기를 파고 물을 두 번 조로로 충분히 주고 또 빠지면 또 충분히 주고 이렇게 충분히 준 다음에 또 삼 일에 한 번 정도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 삼 주 지난 후에 멀칭을 흙으로 덮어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 삼 주 안에는 멀칭 후에 흙을 덮지 말고 물 주기 위해서 그렇게 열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 고추를 심고 나서 심자마자 심고 나서 지지대 설치 및 줄을 묶어줘야 됩니다. 고추는 자라면서 쓰러지기 쉬우므로 초기 생육 단계에 지대를, 지지대를 설치하고 줄로 고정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심은 지 일주일 안에 지지대를, 지지대를 설치해 줬고 또한 줄로 묶어주는 작업을 저렇게 했습니다. 보이죠? 흰 줄로. 그래서 두 번째로는 지지대를 설치하고 또한 줄 묶어주는 작업을 꼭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세 번째로는 어, 추비입니다. 추비. 저는 처음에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 노란빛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이 두둑을 만들어 놓은 지가 한 달 반 이상 되었기 때문에 미끄럼이 다 소모가 된 것 같아요. 복합비료가. 그래서 예, 고추와 고추 사이에 중간에 구멍 보이죠? 예, 구멍을 뚫어 놓고 그곳에 요소를 녹여, 녹여서 요소비료를 충분히 주었습니다.
어떻게 줬냐면은 조로에다가 녹여서 조로에다가, 조로에다가 한 주먹에 한 주먹 반 정도, 한 주먹 반 정도 녹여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중간에 포기와 포기 사이에 충분히 요소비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나서 한 삼 일 지나니까 고추가 생기가 있더라고요. 네, 싱싱해지고, 어, 또 잘 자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꼭 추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이제 겨순 제거 아니면 병충해 방지를 해야 되는데요. 저는 오늘 겨순 제거를 했습니다. 고추는 겨순이 많이 나오는데 이를 그대로 두게 되면 통풍이 불량해지고 또 영양분이 분산됩니다. 겨순 그 줄기는 아무 소용없거든요. 영양분이 겨순으로 가게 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영양분이 분산되어 열매 수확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겨순이 많게 되면 통풍이 안 되어져서 병충해 발생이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순을 제거하여 에, 이제 영구주지 그 방아다리에서 그 영구주지를 잘 생장할 수 있도록 영양분이 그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겨순 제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저는 겨순 제거를 했고, 또 다섯 번째로는 뭘 해야 되느냐, 병충해를 방지해야 됩니다. 병충해 방제. 이제 오월 중순, 오월 말 되면서 각종 이제 병충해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특별히 고추는 병충해에 약함으로 주기적으로 밭을 살펴야 되겠고요. 병충해 발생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조기 방제를 실시해야 됩니다. 특별히 진딧물이, 진딧물 엄청 많습니다. 진딧물. 진딧물이 제일 먼저 발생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총채 벌레, 가지가지 벌레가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또 예, 꽃에 탄저병 걸리게 되면 완전히 그냥 전멸입니다. 저도 작년 초기에 탄저병 걸려가지고 지속적으로 막 삼 일에 한 번씩 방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제 작업 방법은 이제 저는 이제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여러 가지 방법 만들어서 해봤지만은 그거보다는 농약사에 가서 살충제와 살균제를 구입을 해서 방제 작업을 미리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섯 번째로는 병충해 방제에 힘을 다하시게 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잡초로 인해서 잡초로 인해서 또한 여러 가지 탄저병이라든가 병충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도록 해야 되겠고요. 또한 두둑과 두둑 사이에 바닥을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고요. 또 거기에 풀이 안 나도록 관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잡초를 방지하고 아니면은 수시로 잡초 제거를 하면 되겠고요. 쓱쓱쓱 저는 이제 에, 잡초를 제거하는데 그렇게 예방을 해서 깨끗한 고추밭을 갖고 되게 되면 건강한 고추로 성장이 될 것입니다. 고추는 열매가 엄청 많이 열잖아요. 저도 어제 작년에 꽈리 고추, 가지고추, 청양고추 많이 땄거든요. 키도 엄청나게 자라고요. 키도 막 제 키만큼 일 미터 팔십 정도 올라올 정도로 자라고, 그래서 아주 풍성하게 결실을 맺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꽃이 피면서 그때부터는 복합비료를 주기적으로 줘야 됩니다. 한 십오 일에 한 번씩 준다든가, 그래서 상태에 따라서 좀 자주 줄 수도 있고 늦게 줄 수도 있고 잘 관찰하시면서 추비를 적절하게 주시게 되면, 주게 되면 아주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가 있을 거라 봅니다. 오늘은 고추 심고 나서 삼 주 안에 아니면 사 주 안에 해야 할 다섯 가지 주요 작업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지대 설치 및 줄을 묶어줘야 된다. 예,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도록. 두 번째로는 물주기를 해야 된다. 물주기. 물주기가 먼저 일 번일 수도 있습니다. 물주기 해야 된다. 또 세 번째로는 추비를 해야 되겠고요. 추비를 해야 되겠고, 또 삼 주가 지나게 되면 겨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겨순을 제거해야 되겠고, 또 동시에 병충해 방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진딧물이라든가 총채벌레, 탄저병 등이 고추에 흔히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농약을 살포를 해 주는 말미암아 예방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 심고 나서 삼 주 안에 아니면 늦으면 사 주 안에 다섯 가지 관리를 잘 하셔서 풍성한 결실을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함께 공유하면서 더 발전적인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백배풍성텃밭입니다. 평안하세요.